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청년 시절에 어느 해 크리스마스 이브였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올해 성탄절은 좀 뜻깊게 지내기 위해 뭔가를 해보자고 의기투합을 했죠. 무엇을 할까 고민하다가 당시 서울에서 가장 힘들게 일을 하되 우리와 비슷한 나이대의 청년들인 버스 안내양에게 작은 선물하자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저희들도 돈이 없는 청춘들이라 선물을 사서 줄 수는 없었고 정성껏 카드를 만들어 성탄절 축하 글을 쓰고 초콜릿이나 사탕 같은 것을 담아서 주기로 했습니다. 없는 돈을 십시일반 모아서 친구들과 밤을 새워가며 그렇게 선물을 만들었습니다. 기억이 희미하지만 아마 100개 이상은 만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12월 24일 어둠이 여의도에 깔리는 저녁 무렵 버스 정류장에 친구들이 모여서 정차하는 버스마다 선물들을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지금보다도 여의도 겨울 칼바람이 얼마나 매서운지 뺨을 할퀴는 것 같았죠. 그렇게 오는 버스들마다 안내양들에게 선물을 주는데 버스는 타지 않고 무언가를 건네는 저희를 보며 안내양들이 의아해하다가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하면 환하게 미소를 지으며 선물을 받고 나서는 이내 오라이 하며 버스를 손으로 치고 출발했습니다. 그렇게 밤 12시 가까이 선물을 나눠주고 귀에 들어가는데 서로의 얼굴을 보니 얼굴이 완전히 얼어서 벌겋게 달아올랐습니다. 그래도 가슴속에 남아있는 따뜻함을 오랜 세월이 지나 그때를 기억하는 순간이 되면 다시 기억하곤 합니다. 오늘 묵상해야 할 말씀은 사데교회인데 잠시 예전에 정겨웠던 추억을 떠올려 보았습니다. 사데교회는 에베소에서 약 80km 떨어진 곳에 있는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는 이런 책망을 받았습니다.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혀를 갖춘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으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가 이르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사데교회는 에베소 교회와 함께 부흥하고 성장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 도시의 사치와 부도덕이 들어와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지만 속은 죽은 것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음을 책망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들이 돌이켜 회개할 것을 주님이 명령하시는 것이죠. 교회 역사 속에서 사데교회는 종교개혁이 일어난 1517년에서 경건주의 운동을 통해 교회가 순수성을 회복되기 전에 혼란한 교회 시대를 의미합니다. 천년을 이어온 가톨릭 교회가 세상과 타협하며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린 것에 대해 말했던 루터로 촉발된 종교개혁은 칼빈, 쯔빙글리 등을 통해 확산되어 갔습니다. 그러나 개혁과 변화는 그렇게 쉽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종교개혁에 대한 거센 반발이 일어났고 카톨릭과 개신교 사이의 전쟁으로 교회의 개혁의 본래 의미는 퇴색되어 갔습니다. 종교개혁 초기의 순수성을 잃어버리고 현실과 타협하면서 교회는 다시 세속화되어 갔습니다. 그런 교회에 대하여 주님은 이처럼 회개하고 다시 회복할 것을 명령하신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성도는 끊임없이 갱신되어야 합니다. 지금 잘 나간다고, 지금 부흥했다고 자칫 교만해져서 그 자리에 안주하면 교회도 성도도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살아있는 자 같으나 죽은 자 같이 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해봅시다. 어느 크리스마스 이브에 젊은 청년들이 했던 그런 작은 사랑 나눔, 그런 작은 사랑의 실천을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은 지금도 그런 우리들을 사랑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데교회 하신 말씀을 꼭 기억하여 우리가 살아있는 자 같으나 죽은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정말로 내 영혼도 살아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